예, 안녕하세요. 다와라 다육입니다. 예, 즐거운 주말입니다. 주말인데 점심 맛있는 거 드셨나요? 예. <laughs> 저는 점심 안 먹습니다. <laughs> 아점으로 먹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요 아이들 제가 보여드리고 있죠. 제가 조금 국민이 창한 유튜브 하는 거를 좀 성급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는 막 제가 번식해놓은 게 있고 제가 키우는 게 있어서 그 아이들도 많고, 이거 보시면 많잖아요. 그죠? 많고 해서 이런 아이들 좀 배아가면서 살라고 제가 했었는데 이름을 몰라갖고는 안 되겠더라고요. 이름을 모르니까 할 때마다 조금 아, 이건 아닌데 하는 생각이 자꾸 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금다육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하우스 오픈하고 한 1년 6개월, 1년 6개월을, 한 1년 몇 개월을 제가 연습만 계속해서 제가 어느 정도는 금다육은 그거 한데 창이나 국민은 너무 분야가 많고 그죠? 많고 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익지 않은 과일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리고 말할 때에도 제가 자신만만하게 내가 숙지를 하고 말하는 거 하고 잘 모르고 대충 넘어가는 거하고 틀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게 제가 좀 내 자신이 덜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좀 자신만만하지 않은 뭐 그런 기분? 그래서 아, 내가 좀 너무 이런 판단을 했구나. 좀 더 금다육이처럼 좀 더 배워서 좀 더 알고 해야 하는 게 맞구나 하는 거를 유튜브를 찍으면서 알게 됐습니다. 저의 무식을 뽀록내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예. 그리고 금다육이처럼 또 뭡니까? 난 사실 국민이 참 좋아하거든요. 창도 좋아하고 사실 국민이 더 좋아해요. 창 중에서 맥라이징 몇 개만 좋아하고요. 그래서 국민은 진짜 좋아해. 내가 이 아이들 보면서 아이고 금다육도 좋지만은 국민이 군생으로 키우면 얼마나 예쁩니까? 그죠? 안 가면 좀 묵힌 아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전을 한번 해봤는데 아닌 거는 또 빨리 접어야지 여러분들한테 실망이 적고 해서 채널을 한 개로 움직였기 때문에 한시 나가는 방송을 제가 잠시 한 1년이나 1년 반 동안 제가 좀 정지하고 좀 숙지를 해서 좀 노력을 하고 배우고 해서 이 아들 크는 것도 관찰하고 한 개씩, 그죠? 또 새로운 아이들 나오면 내가 키워가지고 번식해보고 아, 이렇게 키우는구나 하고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줄 정도는 되어야 유튜브를 찍지 않나 싶습니다. 물건만 받아서 팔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뭡니까? 당분간 조금 연기하는 그거 해서 오늘로 끝으로 당분간은 9시 방송에만 전념하고 나머지 시간은 제가 또 키우면서 국민이나 창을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앞으로 한 1년이나 2년 동안 그때 후에 다시 뵙도록 하고요. 하나씩 제가 일부 우리 금방송에서 하나씩 국민이 금도 많잖아요. 그죠? 하나씩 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 사실 우리 금다육 키우시는 분이 많이 사주셨어요. 새로 하시는 새 구매 고객보다 금다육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한 개씩 더 많이 구매해 주셨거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힘내라고 구매하신 거라는 거 알고 있거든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뭐라고 제가 표현을 못할 정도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아침 9시 방송으로 제가 하나씩 이쁜 아이들 제가 이쁜 거 사서 키우면 내 거 살 때 한 개 더 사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그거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래야 공부를 하겠죠. 예. 그래서 포기가 아닌 연기입니다. 연기. 저 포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예, 그래서 조금 더 공부를 많이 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1시 방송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항상 감사드리고요. 예, 하여튼 좀 아쉽긴 한데 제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아이들 오늘 판매하고요. 일요일부터는 9시 방송에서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년, 2년이나 있다가 공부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준비된 아이 넘어가겠습니다. 예, 1번입니다. 1번은 첫 번째 아이입니다. 헤븐 스케이트금입니다. 헤븐 스케이트금. 예. 아, 이 아이, 헤븐 스케이트금. 예. 이 아이 사이즈를 제가 들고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를 안 갖고 왔어요. 헤븐 스케이트금. 예. 예. 이 아이 조금 값이 좀 있더라고요. 예. 이 아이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35,000원. 예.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갈게요. 예. 두 번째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매직쟁 골드 철화입니다. 위에가 노릇노릇하죠, 그죠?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생을 딱 하나 있고, 와, 이쁘다. 그죠? 철화 사이즈 7cm입니다. 6.5cm, 7cm. 매직쟁 골드 철화 12,000원입니다. 예.
12,000원입니다. 작아도 단이 이렇게 있는 아이예요. 귀엽죠, 그죠? 내가 보기에는 얘 뭐 땅에 기어다니는 무슨 곤충 안 같아요. 곤충 같아요. <laughs> 예, 매직쟁 골드처럼 12,000원입니다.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 다음 아이는 1두짜리 바닐라 비스금입니다. 바닐라 비스금. 예, 오늘 제가 밭을 좀 정리를 하거든요, 요새. 이 밭이었는데 전부 정리하고 있어요. 밭 뜯으려고. <laughs> 예, 한번 보자. 바닐라 비스금. 화면이 왜 초점이 안 잡히나? 잠시만요. 생을 사이즈 4.5cm입니다. 바닐라 비스금. 네, 이 아이. 좀 유튜브나 이래 보면은 야 옥수수 싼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가들하고 내가 보기엔 틀린 것 같은데 제가 국민이금 좀 그게 없어서 그런가 좀 틀려요. 야 엄청 이뻐요. 예, 이 아이 25,000원입니다. 그래서 저 나름 자존심 나 눈에는 틀린 것 같은데 여러분들 보시기 어떨란가 모르겠어요. 예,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마리아 군생 2두짜리입니다. 땅땅하 예쁘죠, 그죠? 예, 이 아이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9cm, 생을 사이즈 하나당 6cm 정도 됩니다. 예쁘죠? 예, 이런 아이를 굳혀서 키우고 이렇게 방법을 터득해야 되는데 좀 더 키워서 예쁘게 멋지게 해서 크게 팔아야 되는데 제가 좀 짧았어요. <laughs> 지금이라도 빨리 깨닫는 게 낫지 싶어요. 그래서 이 아이 10,000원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15번입니다. 15번은 미니마 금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그죠? 꽃도 올라온다, 그죠? 예, 이 아이 6번입니다. 개인적으로 엄청 제가 이뻐하는 아이입니다. 미니마 금. 복륜 잘 들었습니다. 예, 그죠? 예, 이 아이 25,000원입니다. 제가 쫓겨날 때 25,000원에 팔았던 거 그대로 팔아요. 키운 값은 안 받습니다. 예, 미니마금 25,000원입니다. 예, 여러 개 있으니까 뭐 아무 때나 가져가시면 돼요. 예, 오늘 이렇게 다섯 개 아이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그동안 얼마 안 됐죠, 그죠? 1월 3일부터 해서 얼마 안 했어요. <laughs> 안 했는데 아직까지는 뭐 제가 실력 부족입니다. 예, 많이 배워서 많이 공부해서 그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많이 달라져 있도록 공부 많이 할게요. 항상 감사드리고 일부 채널을 운영하니까 9시에 금이나 창다육 키우시는 분들, 금다육도 엄청 비싼 아이들도 있지만 요새는 뭐 이렇게 조금 중간 이하 가격 아이들 매매 거래가 잘 됩니다. 여러분들도 도전 한번 해보세요. 예, 수입이 뭐 괜찮습니다. 제가 보기엔. 예, 금다육 키우는 거는 제가 다 가르쳐 드릴게요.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이제 아침 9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다와라다육이었습니다.